맞고 또 맞고. <laughs> 아프지? 오 뭐야 이거. 오 뭐야, 미쳤네. 죽었네 죽었네. 안녕. <laughs>
좋아요, 구독, 해종.
자, 오늘은 사일러스 상대입니다, 여러분. 자, 불치 있으니까 또 인베 가야죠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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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가자 가자. 좋아, 야 가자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렉사이 필요 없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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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나 여차하면 풀 쓸 거야. 가자 가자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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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간다. 죽어 죽어 임마 죽어. 아 아까비. 아 아깝다. 괜찮아 괜찮아. 내 작전대로 됐어. 렉사이 풀 뺐다. 내가 렉사이를 할 줄 알아서 아는데 초반에 렉사이가 점멸 빠지면 진짜 무기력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렉사이 노점멸이면 무서울 거 없음. 자, 이러면 맘 놓고 사일러스를 팰 수 있겠죠. 아프지? 또 맞아 임마. 자, 렉사이 노플이니까 맘 놓고 사일러스 팰 수 있어요. 또 맞아. <laughs> 식물 아프지 임마. 따닥따닥. 검 먹었어. 사일러스 검 먹었어. 식물들에 쫄았어 지금. 또 맞아. 오 피했는데 평타 짝짝 평타 맞아 임마. 딱 사일러스 CS 5개. 자, 내가 먼저 3렙 찍는다. 괜찮아 괜찮아. 맞아. <laughs> 또 맞았어. 오 왔다. 야 렉사이 렉사이 조져 조져. Come on come on. 죽여 임마. 노플 렉사이 죽어 임마. 죽어 <laughs> 죽어. <laughs> 젖밥이야 젖밥. 자, 렉사이 풀 빼놓으면은 이렇게 무기력해요. 또 맞고. 내가 렉사이를 할 줄 알아서 아는데 진짜 초반에 그 점멸의 소중함. 점멸 없으면 진짜 무기력해요 렉사이. 또 맞고. 오, 피했는데 이제 잘 피하는데 또 맞아. <laughs> 오 좋아. 야 가자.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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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나이스. 오 리신 좋아. 리신도 괜찮아요. 정글 좋아요. 좋다. 이번에 팀은 좋다. 리신이 잘하네. 괜찮네. 좋아 좋아. 자, 이러면은 뭐 렉사이는 하루종일 얻어맞겠죠. 렉사이가 리신 보고 후픽했는데 지금 자이라 때문에 봉변당했죠. 아 그럼 마법사 신발 가야지. 초반에 조져놔야지. 자, 신발 나와서 아프다. 자, 점화 돌아올 때까지 피만 살짝살짝 깎아주면 돼요. 점화 돌아오는 타이밍에 또 한번 킬각 볼 거예요. 맞고 또 맞고. <laughs> 아프지? 오 뭐야 이거. 오 뭐야, 미쳤네. 죽었네 죽었네. 안녕. <laughs> 아 사일러스 저거는 분노의 돌진이었어. 저거는 지가 실수한 건 줄도 아는데 분노의 돌진이었어. 분노의 돌진. 야 봇 come on. 간다 간다 이거. 야 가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간다. 야 이거 대박이다. 간다. <laughs> 다 잡았다 다 잡았다. 간다. 성공 쓰고. 죽어 죽어. 이 자식들이 죽어. 도가내든 지혜 임마. <laughs> 너 죽고 안녕.
처치했습니다.
너도 죽어 임마. 안녕. 오 캣들이 다 먹었어. 그래, 야 캣들이 먹는 게 낫지. 자, 이거 뭐 미드 차이가 뭐 장난 아니죠 초반부터. 자, 렉사이 점멸 하나 뺀 걸로도 이렇게 스노우볼을 굴릴 수가 있는 거예요. 사일러스가 6렙 전에는 무지 약하기 때문에 그냥 뭐 좁혀는 거죠.
<laughs> 또 맞고. 너는 오늘 밤에 식물 트라우마 생길 거야. 맞아. 평타도 아파 임마. 아, 쏠쏠하네. 2렙 차이. 사일러스하고 2렙 차이. 오, 이 자식이. 이 자식이 말이야. 자, 블루 나오면은 블루 먹고 한 턴 더 연장할 수 있겠죠. 자, 착한 리신은 블루까지 준다네요. 자, 리신 착해요. 고마워. 그래. 야, 케이틀린. 자이라 덕분에 미드, 그래, 미드 차이. 그렇지. 당연하지. 미드 차이지. 또 맞고. 지금 사일러스는 엄청 답답해요. 대포 미니언 또 못 먹어. Come on, come on. 잡자. Go go. 맞고. 야, 가자, 가자. 죽어. 죽었다. 야, 리신 6렙이다. 끝났다, 끝났다. 죽어, 임마. 죽어. 안녕. <laughs> 아, 이거 뭐 그냥 미드 차이가 쏠쏠하네. 렉사이는 어딨어, 지금? 렉사이는 도망갔나? <laughs> 아, 재밌네, 재밌어. 자, top만 뭐 클레드가 좀 큰 것 같은데 클레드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원딜 케이틀린 지금 엄청 크고 있고. 자, 이거 그냥 초반부터 치감템 가줄게요. 모렐로. 나머지는 그냥 초시계 샀어요. 분명히 이거 클레드가 내 미드로 궁 한번 쓰러 올 것 같거든. 그래서 초시계 산 거예요. 다이브 한번 칠 것 같아서. 사일러스 없다잉. 퇴퇴퇴퇴퇴. 도망가, 도망가. 사일러스 약하긴 할 건데 도망가, 도망가. 좋아, 잘 흘렸고. 자, 핑의 중요성. 클레드 내려왔네. 딜 한번 볼까? 좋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클레드도 잘 컸거든요. 클레드가 렝가한테 솔킬 따가지고 좀 잘 컸어요. 클레드 내려갔다 조심해. 야야야야, 빼, 빼, 빼. 클레드 잘 컸어. 빼, 빼. 자, 걸렸고. 아이고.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 <laughs> 뭐야 저 클레드. 오우, 위험했는데. 아, 초시계 보고 뺐나보다. 자, 초시계의 중요성이에요. 초시계를 사놓으면 함부로 또 다이브를 못 쳐. 저럴까봐 내가 초시계 산 거예요. 맞아. <laughs> 초시계. <laughs> 숨 못 쉬어, 사일러스. 숨 못 쉬어, 지금. 아파. 피가 없어, 지금. 어딜 집 갈라고, 임마. 자, 이렇게 무난하게 가면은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이죠. 자, 모렐로 테크 나머지 가줄게요. 렉사이가 잘 큰 top만 파기 시작했어요. 렝가는 그냥 버텨주고 어차피 케이틀린이 잘 커서 클레드 아무리 커도 케이틀린이 녹일 수 있으니까. 자, 사일러스하고는 여전히 2렙 차이. 뭐야, 성공 뭐야. 성공 뭐지? 아, 클레드 내려왔네.
자, 죽여보자, 죽여보자. 나 초식에 있다. 싸워, 싸워. 2대2 해. 괜찮아. 야, 사일, 사일, 사일. 사일 죽여, 사일. 사일. 그렇지. 오, 좋아, 좋아. 오, 리신 좋아. 잘했어, 잘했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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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이스. 야, 근데 클레드가 잘 크긴 했다. 내가 딜이 안 박힌다. 오, 좋아. 야, 좋아. 렌가 좋아. 렉사이는 뭐하냐, 쟤는? 저쪽에 지금 클레드 빼고 다 못 컸어요, 지금. 모렐로 마저 맞춰주고. 자, 지금 자이라 혼자 11레벨. 자, bottom 라인 먹어주고. 자, 와드들은 싹 지워주는 거죠. 야야야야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. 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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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나 뒤, 야, 뒤쪽, 뒤쪽. 갈게, 갈게. 기다려, 기다려.
제압되었습니다.
오. 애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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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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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, 애쉬. 야, 뭐야, 애쉬 안 죽었어. 클레드 죽고. 좋아, 나이스. 땄다, 한번 땄다. 근데 왜 애쉬 안 죽었냐? 와씨, 애쉬 뭐야. 힐 썼나? 아씨, 애쉬 힐 썼나 보다. 자, 미드타워 밀고. 오, 좋아. <laughs> 안녕. 사일러스 5death. 자, 욕먹을 준비하고. 자, 이거 뭐 미드 차이로 게임이 너무 무난해졌죠. 좋아. 404에 400골드. 자, 그 다음에는 루덴메아리 템트리 갈게요. 전령 먹자, 전령. 자, 온다. 나 공 있다. 렉사이 타겟팅. 죽어, 죽어, 죽어. 렉사이 죽어. 약간 딜이 모자라. 죽고, 렉사이 죽고. 오, 예. 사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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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일. 그렇지, 죽고. 좋아, 야, 잘 썼다, 잘 썼다. 좋아. 좋아. 캐틀 프리 딜. 케이틀린 프리 딜만 하면은 뭐 무난히 이기겠죠. 클레드 접근하는 거랑 사일러스 접근하는 것만 막아주면은 뭐 질 수가 없는 지금 조합이지. 자, 전령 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. 나는 bottom 좀 먹어주고 라인 밀어주고. 이번 용 먹으면 사용이에요. 자, 집 가가지고 루덴 맞춰줄게요. 핑와 하나 사고. 오, 뭐야, 뭐야. 클레드? 뭐야, 뭐야, 뭐야. 교환이야? 뭐야, 뭐야. <laughs> 야, 뭐야, 얘 뭐야. 뚜벅뚜벅 걸어오고 있어. 애쉬 개피, 애쉬 개피. 렌가 죽여, 죽여, 죽여. 나이스. <laughs> 야, 이거 뭐 그냥 무난하네. <laughs> 아, 야, 4렙 나왔어, 4렙 나왔어. 아, 야, 사일러스 0kill 7death야. 이거 미드 차이로 게임이 뭐 그냥 수고, 수고, 수고링.